안녕하세요. 기술가정수업 오마이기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가 했던 수업을 소개하려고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학년도에는 인공지능과 에듀테크를 활용한 수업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프로젝트 위주의 수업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한 달 또는 두 달 단위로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의 프로젝트를 하게 그렇게 수업을 구성해서 하였습니다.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이 피피티는 어, 일 학년 수업으로 가치 소비와 그 가치 소비의 주제를 가지고 쇼츠를 제작하게 하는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쇼츠의 모습은요, 음, 가치 소비의 주제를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가치 소비의 주제를 공정무역, 기부소비, 친환경 소비 등으로 학생들에게 주제를 선택할 수 있게 하였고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그리고 브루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인공지능으로 대본을 쓰고 그 대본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는, 그것도 인공지능으로 제작하게 하는 그런 수업을 하였습니다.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그리고 브루에서는 대본을 목소리로 읽어주는 그런 역할과 이미지를 인공지능이 추천한 이미지를 쓰게 하는 등의 인공지능 활용 수업을 하였습니다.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쇼츠 영상을 학생들끼리 동료평가하게 하는 내용면, 그리고 표현면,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일관성면 이런 면들을 평가하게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는 우리에게 또 기부소비란 우리가 소비하는 동안 동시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소비 방식이에요. 기부소비.
다음으로는 삼 학년 수업에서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어요. 어, 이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것은 손으로 하였고요. 버블 다이어그램이나 그리고 zoning, 그리고 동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플로어 플래너, 플로어 플래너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게 하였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한 결과가, 어, 이 결과가 이 쓰리디로 보여지게 하는 것을 영상으로 녹화해서 그 녹화한 것을 다시 자막을 입히는 그런 작업을 또 브루에서 진행도 해보았어요.
주거공간 디자인하기 일. 조건을 분석하여 필요한 공간을 모두 단지 배치도 작성해 보세요. 단 버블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낸다. 이. 전체 공동생활 공간의 각 세대별 개인생활 공간과 단지 내 공동생활 공간을 표현하세요.
다음으로는 삼 학년 수업에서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어요.
공동생활 공간을 가운데에 두어 모두에게 가깝도록 했고 그 주위를 네 공간들이 둘러싸고 있다.
어, 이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것은 손으로 하였고요.
각자 개인 마당의 공간이 충분하도록 집과 공동생활 공간의 거리를 두었다.
버블 다이어그램이나 그리고 zoning, 그리고 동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플로어 플래너, 플로어 플래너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이웃들과 원활한 소통이 되도록 각각의 집들과 가깝고 효율적인 동선으로 배치했다. 왼쪽은 위 아래 순으로 각각 빵이 노부부, 밥이 할아버지의 개인 생활 공간이고 오른쪽은 위 아래 순으로 각각 떡이 할머니, 나의 개인 공간이다.
쓰리디 모델링을 한 결과가,
삼 다시 일.
미래 나의 가족 구성원의 특징을 세 가지 이상 작성하세요.
어, 이 결과가 이 쓰리디로 보여지게 하는 것을 영상으로 녹화해서 그 녹화한 것을 다시 자막을 입히는 그런 작업을 또 브루에서 진행도 해보았어요.
이웃들을 자주 식사에 초대해 공동식사실이 필요하다. 취미를 공유하고 같이 사용할 넓고 쾌적한 취미 공간이 필요하다. 베이킹이 취미로 주방에 많은 시설들이 필요하다. 가족 구성원은 나, 미래의 배우자이다. 삼 다시 최소 주거 기준에 대한 설명.
다음으로는 삼 학년 수업에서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어요.
기준 방이 부엌과 식사실이 있으므로 방 일, 부엌과 식사실이라는 조건에 충족한 면적은 약 백십이 제곱미터 약 삼십사 평으로 기본 조건인 이십육 제곱미터라는 기준에 충족함.
어, 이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것은 손으로 하였고요. 버블 다이어그램이나 그리고 zoning, 그리고 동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플로어 플래너, 플로어 플래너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게 하였습니다.
사 다시 일. 특징과 조건을 고려하여 미래 자신의 주거 공간을 소개해보세요. 베이킹을 취미로 해서 주방은 넓고 다양한 설비가 구비되어 있음. 또한 함께 사용하기에 적당한 취미 공간이 하나 있고 이웃과 함께 식사를 자주 하기 때문에 공동 식사실이 따로 구분되어 있음.
쓰리디 모델링을 한 결과가, 어, 이 결과가 이 쓰리디로 보여지게 하는 것을 영상으로 녹화해서 그 녹화한 것을 다시 자막을 입히는 그런 작업을 또 브루에서 진행도 해보았어요.
넓은 침실을 공동으로 사용하고 거실은 함께 대화를 나누고 소통하는 공간으로 집중앙에 위치해 있다. 사 다시 특징과 조건을 고려하여 미래 자신의 주거 공간을 소개해보세요.
다음으로는 삼 학년 수업에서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어요.
현관에서부터 직진하며 바로 공동식 사실과 주방이 있고 현관에서 너무 멀지 않은 곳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다.
어, 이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것은 손으로 하였고요.
대체로 방들을 집중앙에 있는 거실과 연결되게 해 가장 효율적인 동선을 구상했다.
버블 다이어그램이나 그리고 zoning, 그리고 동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플로어 플래너, 플로어 플래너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부엌과 식사실이 너무 멀면 음식을 든 상태로 이동하는 데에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두 공간을 붙여놓았다. 사 다시 삼. 특징과 조건을 고려하여 미래 자신의 주거 공간을 소개해보세요. 거실 현관에서 들어오는 순간부터 거실의 모습이 바로 보이지 않도록 책장으로 가림.
쓰리디 모델링을 한 결과가, 어, 이 결과가 이 쓰리디로 보여지게 하는 것을 영상으로 녹화해서 그 녹화한 것을 다시 자막을 입히는 그런 작업을 또 브루에서 진행도 해보았어요.
소파와 작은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음. 침실엔 미닫이 문으로 공간의 사용을 최소화했고 침대 바로 옆 창문이 있어 햇빛이 잘 든다. 취미 공간, 넓고 바닥이 미끄럽지 않아 운동 등의 몸을 움직이는 취미도 즐길 수 있다. 방음벽으로 되어 소리가 새어나가지 않고 방해받지 않아 개인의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다.
다음으로는 삼 학년 수업에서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어요.
공동식사실과 부엌, 음식을 들고 이동할 때 편하도록 두 공간이 붙어있다.
어, 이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것은 손으로 하였고요.
환기가 잘 되도록 식사실과 부엌 두 공간 모두 창문이 있고 공간 이 개방되어 있다.
버블 다이어그램이나 그리고 zoning, 그리고 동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플로어 플래너, 플로어 플래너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게 하였습니다.
욕실은 문이 열렸을 때 입구 쪽에서 욕가 가려지는 구조다. 또 샤워기는 벽에 붙어 있어 팔 힘이 부족한 노인도 이용 가능하다. 자신의 주거 공간을 디자인하면서 느낀 점을 작성해 보세요.
쓰리디 모델링을 한 결과가, 어, 이 결과가 이 쓰리디로 보여지게 하는 것을 영상으로 녹화해서 그 녹화한 것을 다시 자막을 입히는 그런 작업을 또 브루에서 진행도 해보았어요.
직접 집을 디자인하며 공간 설계에 대한 중요성을 깨달았다. 노인들은 거동이 불편하고 허리가 굽은 경우가 많아 낮은 위치에 가구와 물건을 배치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나서는 이런 공간과 가구들의 배치, 설계를 할 때도 정말 많은 것들을 고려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평소엔 당연하게 넘겼을 자잘한 디테일도 눈에 보이고 전보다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다.
다음으로는 삼 학년 수업에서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 내 미래의 집을 설계하며 미래에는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취미를 가지며 어떤 모습을 할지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다.
어, 이 공동체 주거 공간을 설계하는 것은 손으로 하였고요. 버블 다이어그램이나 그리고 zoning, 그리고 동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하였고 그것을 바탕으로 플로어 플래너, 플로어 플래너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게 하였습니다.
미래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한 쾌적한 공간에서 지내려면 현재 매사에 열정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려는 태도와 습관을 길러놓아야 할 것 같다. 앞으로 내가 꿈꾸는 삶을 살기 위해 지금보다 더욱 노력할 것이다.
쓰리디 모델 다음 장면은 일 학년 수업의 프로젝트입니다. 어, 일 학년은 캐릭터 굿즈 제작 프로젝트를 하였는데요. 그 캐릭터 굿즈는 어, 학생들이 소비자의 트렌드를 분석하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소비자 트렌드를 분석했고, 그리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별로 타겟 소비자층을 결정해서 어, 그것을 손으로 스케치하고 그 손 그림을 바탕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쓰리디 모델링을 진행한 것을 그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은 메디방이라는 어플로, 어, 쓰리디의 모습이 아닌 투디의 모습을 캐릭터로 그렸고 그것을 아크릴로 인쇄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굿즈에 대한 평가도 구글 설문지로 만들어서 학생들이 동료 평가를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수업은 일 학년 주제 선택 오마이기가의 모두 다 발명이라는 주제 선택을 하는데요. 그 모두 다 발명 주제 선택의 프로젝트입니다. 어, 여기에서는 코드위즈라는 것을 코딩 도구를 활용해서 인공지능 활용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오티라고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을 결합한 학생 작품입니다. 어, 이 학생은 자세 인식, 어, 인공지능 기능을 활용해서 눈의 위치를 인식해서 조명의 색깔을 바꾸는 그런 코딩을 하였고 그것을 작동 시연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어, 아이오티 수업을 먼저 일 학기 때 하고 이 학기 때는 에이아이오티 수업을 하는 편인데요. 한 학기 내에 일 학, 아이, 음, 에이아이를 활용한 아이오티 작업까지 완성을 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습득한 학생입니다. 어, 이것도 그 치-, 어떤 다른 친구의 응용 작품인데요. 이것 동영상을 보셔야 되겠지만 인공지능으로 자세를 인식해서 본인의 코의 위치를, 어, 인공지능이 찾았고요. 그것의 도형을 코에 맞춰서 코의 도형이 닿으면 도형의 위치는 랜덤으로 변하고요. 코의 위치를 도형의 위치에 일치시키면 점수가 올라가는 게임을 동작시키는 그런 코딩을 하였습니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아, 이 학생들은 음, 표준 대회라는 것을 참석한 학생들의 모습이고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이 두 학생은 저희 학생들은 아닌데 에스비에스의 표준 대회를 소개하는 그런 에스비에스 뉴스에 저희 학생들의 모습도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영상인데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이 영상의 자료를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보여드렸습니다.
일 등 할 거예요.
학생들이 예선에 통과하고 본선에 국제대회 본선에 참가하였는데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아쉽게도 국제대회에 당선하지 못했지만 잘할 수 있다, 우리는 뭔가 우승하겠다 라는 포부를 뉴스에서 밝힌 것으로 보아 자신감이 굉장히 향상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일 등 할 거예요. 일 등 할 거예요. 우리가 대상 탄다.
이렇게 다양한 수업을 했었는데요. 수업 후에는 학생들이 표준과 발명, 그리고 인공지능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다는 응답이 매우 잘 알고 있으므로 바뀐 인식 정도를 왼쪽과 비교했을 때 오른쪽의 모습을 보면 꼭 필요하다는 응답이 조금 많이 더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도면, 쓰리디 모델링에 대한 관심도면, 그리고 발명이나 표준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에이아이오티에 대한 관심도 모두 삼 이상의 점수가 높은 것으로 보아 모두 관심도가 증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실력도 쓰리디 모델링 부분, 코딩 부분, 에이아이 활용도 부분, 쓰리디 모델링 부분에서도 모두 향상되었다고 본인들이 생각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만족도 및 본인의 평가를 보면요. 디자인에 대한 향상한 자기의 실력에 대한 어, 굿즈 제작에 대한 느낀 점, 그리고 공정 소비가 무엇인지, 기부 소비가 무엇인지 이런 것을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다라는 설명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어려웠지만 코딩을 해서 마지막까지 내는 것이 새로운 경험이고 좋았다. 힘들, 힘들었지만 어쨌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 등등의 어, 이 본인 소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면은 일 학년 교과와 주제 선택에서 브이알 전시를, 어, 학부모 또는 학생에게 공개를 하였는데요. 요번 연도에는 스페셜이라는 어플과 아트스텝스라는 어플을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하였어요. 그래서 왼쪽 스페셜로는 친구들의 작품을 학부모님들에게 공개 링크로 제공해서 음, 수업의 만족도를 평가하였고요. 오른쪽의 아트스텝스는 모두 다 발명 친구들의 작품들을 일 학기에 했던 작품들을 모두 수집하는 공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것은요, 제가 제 목소리를 디아이디라는 어플로, 인공지능 어플이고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목소리를 변환해주는, 목소리에 따라서 입모양의 싱크를 맞춰주는 그런 인공지능 어플을 사용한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영상을 플레이하면 이, 이렇게 남자 목소리로 제 얼굴에 이미 목소리가 싱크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다는 것을 학생들에게 동기유발 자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선선한 게 이제 가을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업을 모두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요.
날씨가 선선한
이거 말고도 조그만 프로젝트들을 다양하게 수행을 해서 학생들의 실력을 조금씩 향상시키고 있고요. 제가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계획하는 것은 데이터 분석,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오티를 조금 더 미래 도시라든지 이런 조금 더 넓게 생각할 수 있도록 지식의 폭을 확장시키는 것이 저의 수업 목표입니다. 이상으로 작년도 저의 수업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좋은 수업을 위해서 노력하는 오마이기가가 되겠습니다.